춘천시청 지하 서고입니다. 현대미술의 거장 고 김차섭 작가의 작품 십여 점이 이 서고에 보관되어 있습니다. 작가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춘천 북산면 폐교를 작업실로 쓰면서 그렸던 작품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전시 공간이 없다 보니 시민들에게 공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그동안에 우리 지역에서도 배출한 작가님들이 많으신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.
그래서 춘천시가 춘천의 문화자산을 선보일 시립미술관 건립을 본격 추진합니다. 최근에는 건립을 위한 사전평가를 강원도에 신청했습니다. 계획된 규모는 지하 일 층에 지상 이 층, 장소는 근화동 옛 기무부대 자리입니다. 그동안 용역비도 팔천만 원 쓰고 미술관 운영을 위한 학예연구사도 이미 고용했습니다. 하지만 재원 마련은 과제입니다. 춘천시립미술관은 이르면 이천이십구 년에 완공되는데요. 총사업비는 삼백오십일억 원이 소요될 예정입니다. 춘천시가 강원도에 요청한 분담 비율은 오십 퍼센트, 약 백칠십억 원입니다. 하지만 사업 규모가 큰데다 문화예술 분야 예산도 줄어드는 추세라 실제 지원 여부는 미지수입니다. 게다가 올해 초 캠프페이지 개발 방향을 두고 강원도와 갈등을 빚은 데 이어 내년부터 강원에프씨 홈경기를 춘천에서 개최하지 않는 등 불협화음이 지속되는 상황.
사전평가에 통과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할 예정이고요. 통과 이후에는 강원특별자치도에 적극적인 도비 지원 요청과 더불어.
강원도와의 갈등이 시립미술관 건립에도 영향을 줄지 우려가 나오자 춘천시는 이천이십팔 년 착공을 위해 강원도와 협의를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.